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시작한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니와. 같이 시작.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십일 장이 분수령이었죠. 십일 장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려다가 간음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십이 장 전반부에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제 부자와 가난한 자의 양의 비유를 들어서 그가 너다. 그렇죠? 그가 너다. 어, 그래서 다윗이 회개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회개하는지 십삼 절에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그렇죠? 죽지 않는다. 예. <clears throat> 다윗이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이 죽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다윗이 회개했죠. 자, 그래서 죽는 것 외에도 몇 가지 더 다윗이 회복되는 모습들이 있는데, 어, 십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십오 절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면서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보면은 어, 우리아의 아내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면서 우리아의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한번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뒤로 넘어가서 이십사 절 같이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갑자기 어, 몇 구절 안 되는데 어, 밧세바가 바뀌죠. 어떻게 바뀝니까? 우리아의 아내에서 다윗의 아내로 바뀝니다. 어, 요 중간 과정에 이제 어, 시간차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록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회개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는데 이것이 뭐 여러 가지 어, 뭐 이야기할 측면이 많죠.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남의 아내를 뺏어갔는데 이거를 그렇게 하실까? 어쨌거나 우리가 회개의 측면에서 한번 바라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 회복을 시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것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이제 어, 자신의 아내가 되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떠한 문제라도 그 회개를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죄질이 나빠서 용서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 용서받지 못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왼편 오른편 강도가 함께 골고다의 언덕에 그렇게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자, 죄질이 나쁘죠? 십자가형은 최악의 죄질입니다. 그런데 오른편 강도는 구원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구원받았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어, 죄질은 좋지 않습니다. 죽을 죄질이에요. 우리의 눈으로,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은 오른편 강도도 마땅히 죽어야 될 그런 죄질입니다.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합니다. 어떻게 밧세바가 어, 다윗의 아내가 될 수 있을까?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은 어, 다윗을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어, 십오 절에 우리아의 아내라고 기록했다가 이십사 절에 가서는 이제 어, 밧세바 그가 다윗의 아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하나님께서 어, 다윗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회복시켜주신 그런 한 가지 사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가지 첫 번째 메시지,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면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 아무리 죄질이 좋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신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지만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될 그 형벌까지 면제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과 십자가에 매달린 두 강도, 오른쪽 강도는, 강도는 회개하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오른쪽 강도가 그 즉시 십자가에서 처형을 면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천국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의 삶이 그 즉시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그가 십자가형을 면제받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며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나 마땅히 받아야 될 벌은 면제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것이 그 얘기인데요. 십오 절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자, 십오 절에 보니까 어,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있죠. 그렇죠? 그 아이가 이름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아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뒤쪽에 가면은 이 아이가 죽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돼요. 다윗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다윗이 죄를 지었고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용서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는다라고 말, 어, 다윗, 나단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가 여전히 벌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벌을 받고 있죠? 그, 아, 자, 밧세바와 사이에 낳은 아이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끙끙 앓다가, 어, 그래서 다윗이, 다윗이 기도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가 앓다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돼요. 회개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받아야 될 벌까지 용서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다윗의 그 죄가 어, 지금 아이를 통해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죄가 자녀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고요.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우리의 믿음이 자녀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와 회개의 관계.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죄 짓고, 아, 예수 믿으면 회개하면 또 되지. 또 죄 짓고 또 회개하면 되지. 오늘, 오늘, 오늘 말씀에서 깨달아야 돼요. 죄를 우리가 죄 지었다. 하나님 용서하십니다. 아주 끝까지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벗어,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벌을 영원히 어, 어, 그것이 어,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아이가, 둘째가 물건을 하나 잡아갖고 그걸 던져갖고 우리 첫째 아이의 얼굴에 맞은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처음으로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어, 사랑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어떤 죄를 지어도 부모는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어떠한 짓을 해도 저는 그 아이를 용서할 것입니다. 그러나 용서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받아야 될 벌이 어, 감해, 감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땅히 그를 용서했어요. 우리 아이를 용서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의 벌을, 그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마땅히 회초리를 들어야 됐습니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받아야 될 그 벌, 어, 형벌, 자기가 감당해야 될 그 벌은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와 벌, 그렇죠? 죄는 용서받았지만 벌은 마땅히 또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다윗이 받아야 될 형벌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받아야 될 벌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이 죽지 않는 대신 그의 자녀가 죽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우리도 아프죠. 우리도 아픕니다. 죄를 지으면. 어, 그것이 그 죄를 도려내기 위해서 우리가 아픕니다. 그런데 죄를 지으면 우리의 아픔보다 가족의 고통, 내 사랑하는 사람의 고통이 더 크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아파하십니다. 우리 아이가 실수건 뭐건 어쨌거나 어, 어, 그렇게 죄를 지었어요. 그 회초리를 들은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더 아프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누가 아픕니까? 사실 다윗이 지은 죄로 인해서 그 어린 아이가, 그의 자녀가 죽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내 사랑하는 가족과 내 사랑하는 어, 그 누군가가 아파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이제 어, 잘못된 길을 선택한다면, 아버지가 어떤 범죄를 저지른다면 그가 당하는 고통도 있겠지만은 그의 가족이 당하는 고통은 얼마나 클까요? 바로 이런 죄라는 것이 얼마나 어, 크고 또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습니다. 잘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는 것일까요? 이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속성인 것이죠. 오늘 다윗이 죄를 지었는데 다윗의 자녀가 죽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죽는 것입니다. 나의 아내가, 제가 죄를 지으면 우리 아내가 죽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죄의 속성인 것이죠. 죄를 지으면 나 대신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는 사실인 거예요.
제가 어떤 드라마에서 어, 이런 음, 대사가 어, 떠나지 않습니다. 그 남편이 이제 어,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어, 그 아내가 바람을 폈는데 그 남편이 어느 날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제 그 아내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혼을 놓고 대화를 하는데 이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바람피는 그, 그날 나는 죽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죄라는 것이요, 그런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는 순간 그 누군가, 내 사랑하는 누군가가, 내 가족이, 내 자녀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바로 이렇게 십자가에 죽는 것과 마찬가지죠. 여러분, 죄로부터 떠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죄는 죽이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주님께로 나아가면 회개가 있고 또 나아가면 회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죄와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자, 이유를 불문하고 다윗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다윗이 금식하고 기도했다라는 사실에 우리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주님께 엎드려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고난이 찾아와도요, 그것이 내가 의도한 고난이든 나로 인해 발생한 고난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 문제를 만나고 고난을 만나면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라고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가지고 나아가 문제를 가지고 죄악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인격적이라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은 지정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께 나아가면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변화, 변화, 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어떻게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회개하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그를 살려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원래는 죽어야 되는 다윗입니다. 그런데 살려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그리고 사실 또 다윗이 나아갑니다. 어떻게 해요? 기도했습니다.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지 않죠. 여러분, 어, 모세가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모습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죽여버린다고 말씀했을 때 모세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지 않고 살려주셨습니다.
오늘 다윗이 그 자녀를 위해서 꼭 기도하죠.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응답도 될 수도 있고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이 꼭 필요해요. 잘 보세요. 여러분, 비록 지금 다윗의 기도가 들어주진 않았어요. 아이가 살, 살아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가 기도함으로 인해서, 회개함으로 인해서 그가 죄를 용서받고 구약에서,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믿음의 왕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 다윗의 계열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태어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기도해서 그 자녀의 아이가 어, 다시 어, 용서받지는 못했지만은 다윗이 기도함으로 인해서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용서해 주셔서 그가 다시 다시금 어, 그 하나님이 원하는 그 계열로 흘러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매어 달려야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바로 응답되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의 뜻대로 응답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렇지 않은 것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든 우리가 문제를 만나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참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도 이르되 우리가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그렇죠. 여기 다윗의 어떤 회복과 믿음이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줌의 희망이라도 남았을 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나고요, 어려움이 있을 때 예, 그것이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있다면요, 하나님께 매어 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어, 그 작은 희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다윗이 그 자녀가 어, 살아나지는 않았지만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은 더 큰 계획으로 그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의 가정을 그래도 사용하게 된 그 모습이 어디 있었냐? 오늘 기도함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소망이 있을 때 여러분 놓지 마시고요, 기도하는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모든 것이 결론 지었을 때 내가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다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다윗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내가 기도했는데 왜 내 자녀를 살려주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도 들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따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다윗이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기도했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순종하고 작은 희망을 가지고 기도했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순리대로 모든 것을 풀어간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 순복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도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죄, 하나님은 용서하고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 그러나 벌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어떠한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 때로는 우리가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어, 들어주시고 또 잊지 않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늘 어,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도 문제 만나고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응답 가운데 순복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주의 자녀 되기를 소망하며 특별히 몸이 불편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하나님 치료되고 낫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요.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하나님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